여러분 반가워요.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래요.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 반석중앙교회 어린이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또 인도해 주셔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들 또 예배를 통해서 팔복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 말씀을 잘 깨닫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해서 우리 학생들이 또 천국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하가의 시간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 되길 바래요. 먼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아멘. 시편 1편 다 같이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시편 23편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산상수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9절 말씀. 팔복이죠? 팔복 말씀을 하가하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다시 한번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네, 잘했어요. 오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에 대해서 같이 나눌 거예요. 먼저 말씀 한편 볼게요. 마태복음 5장 10절 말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세 번 할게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마지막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다 외웠죠? 네, 오늘로써 팔복의 마지막 복을 배우는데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가 하나님의 큰 복을 받기를 바래요. 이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복인데 행복을 말해요. 이 행복은 우리의 기쁨과 마음의 기쁨과 만족과 평안하는 마음을 주시는 복이에요. 우리가 물질의 복도 중요한데 마음의 평안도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 복을 우리 모두 누리기를 바래요. 그러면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은 헬라어로 πνεῦμα. 전도사님이 지금 짧게 짧게 한 절 한 절 할 때 이것을 잘 마음에 새겨야 돼요. 이 말씀을 새길 때 이것은 영원히 기억에 남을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이 땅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꼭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그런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성령님과 영을 뜻하는데 우리가 이런 마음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늘 갖기를 바래요.
다음 4절 말씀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애통이란 자신이 죽은 사람의 죽음을 슬퍼하는 마음이 애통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자신이 저지른 죄를 가슴 아파하고 또 회개하는 마음이 애통하는 마음입니다. 이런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위로를 해주신다 그랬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하다는 것은 겸손하다는 뜻이에요. 겸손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겸손한 마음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이 온유한 마음이에요. 온유를 몸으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지 않아도 되는데 또 고난을 당하실 필요가 없는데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에게 겸손한 마음과 온유함을 배우고 우리도 천국에 들어가길 바래요. 그 다음에 6절 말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의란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약속은 바로 십계명이에요. 10가지 계명은 다음에 십계명에 대해서 배울 때 자세히 설명할 거예요. 이 십계명은 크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두 가지 큰 줄기가 있어요. 크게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두 가지의 약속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배부르게 하신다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 배부름이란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이 진짜 밥을 많이 먹어서 그 배부름이 아니라 복으로 배부른다는 뜻이에요. 이 복은 아까 전도사님이 앞에도 얘기했지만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행복을 말하는 거예요. 또 기쁨, 만족감, 평안함, 그런 마음의 복을 말해요. 이런 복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복을 꼭 받으시길 바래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긍휼한 마음이란 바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에요. 친구를 불쌍히 여기고 또 도와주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희생함으로써 우리를 위해 죽음에서 건져내 주신 의로우신 분이시고 또 긍휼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8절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니요. 마음은 헬라어로 카르디아라고 했어요. 이 마음은 우리가 많이 들었어요. 이 마음, 내 영혼의 중심에 어떤 것이 새겨졌느냐가 참 중요하다고 전도사님이 늘 강조합니다. 이 마음에 말씀을 새겨야 이 말씀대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에 악한 것을 생기면 우리는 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 또 말씀으로 가득 채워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욕심을 가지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누리는 복은 하나님을 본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 땅에서 눈으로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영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말이고, 또 마지막으로 마지막 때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영원히 볼 수 있는 그런 구원적인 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무엇을 채워놓느냐, 이거가 너무 중요한데, 전도사님은 우리 학생들에게 마음에 말씀을 새겨놓는 우리 학생들 되기를 전도사님은 강조하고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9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화평은 샬롬이라고 했어요. 샬롬은 하나님과 친밀함을 회복하는 것이에요. 또 화평은 평화를 회복하는 것을 말하지요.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셨고 그 결과 죄인들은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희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과 화평하도록 만들어 구원에 이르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런 예수님이 하신 일이 화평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잘 들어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것이 화평하게 하는 자예요. 이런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말씀은 팔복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고 말했어요. 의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지키는 것이에요.
앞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을 나눴어요. 거기서도 전도사님이 의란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지키는 약속, 십계명을 설명했어요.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잠깐 설명해 줄게요. 하나님과 약속을 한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에 순종해야 할 책임과 의무를 가졌어요. 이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 불의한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계세요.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에 순종해야 될 책임을 갖고 있어요. 이 약속을 순종하는 것은 의고 이 약속을 불순종하는 것은 불의라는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약속을 맺는 장면을 보면 이렇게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약속을 할 때 새와 짐승 그 가운데 횃불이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만약 약속을 어길 시 그 짐승과 같이 죽어야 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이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기로 약속했으니 우리도 목숨을 걸고 그 약속을 지켜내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주를 위해서 기꺼이 사자밥이 되었고 화형장에 끌려가서 죽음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이 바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입니다. 전도사님이 용인에 있는 순교자 기념관이라는 곳을 갔었어요. 그곳은 우리나라에도 순교자가 있어요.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일제시대 또 한국전쟁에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을 것이냐 아니면은 일본 천황을 믿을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도 있었어요. 그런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음을 선택해서 성도님들이 계신 사진이 있는 곳이에요. 그 사람들이 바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또 지금 중동 지방과 전도사님이 살았던 중국 그 무슬림 지역에도 하나님을 믿으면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곳이 있어요. 북한에도 마찬가지죠. 현대를 살고 있는 지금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 죽음과 삶을 둘 중에서 선택하는 그런 곳이 많아요. 이 사람들은 의를 위해서 박해를 견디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박해를 견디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영광으로 하나님이 보상해 주십니다. 우리도 그런 날이 올지 몰라요. 우리도 마음의 준비를 해서 우리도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때가 오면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주님을 선택하는 우리 반석중앙교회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로써 팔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 중요한 말씀을 꼽아서 우리가 반복했는데 이것을 영상을 보면서 마음에 잘 새겨놓기를 바래요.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는 말씀으로 같이 우리 학생들과 나누었습니다. 아직도 주님을 잘 믿기 위해서 죽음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그런 환경에 처하지는 않았지만 주님, 우리가 그런 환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반석중앙교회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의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반석중앙교회 어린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한 주간도 코로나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아무 사고 없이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학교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 반석중앙교회 어린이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신 것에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문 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반석중앙교회 어린이 되길 바랍니다.